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저희 구독자, 시청자, 사장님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바로 비엠더블유사에서 나온 가성비 좋은 패밀리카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차량 연비도 좋고 가격도 좋고 거기에 성능과 옵션까지 너무너무 좋은 차량인데, 오늘 차량 더불어서 전 차주분께서 병적 관리까지 맞춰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대되시죠? 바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보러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바로 BMW 오 GT 그란투리스모라고 하죠. 오 GT 삼십 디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에 맞게끔 굉장히 많은 옵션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뭐 압축 도어라든지 이제 트렁크의 전동 트렁크까지 굉장히 많은 옵션들 포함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제원부터 살펴보시면요, 이천십사 년식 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십육만 킬로미터, 어, 굉장히 많이 탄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일단 가격이 이천만 원도 안 하는 저렴한 금액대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정말 병적 관리를 해놓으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만 킬로미터여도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이라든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 가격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오늘 제가 이 차량 보여드린 금액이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정말 저렴한 금액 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부터 보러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오 GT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확실히 이렇게, 어, 패밀리카로 사용이 될 만큼의 큰 크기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어야지 조금 더 무게감 있고 중후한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더불어 이게 BMW 차량이다 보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최소화하고 이천만 원 미만 가격대에 맞춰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에 약간의 잔기스들은 살짝살짝 보여지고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점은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대신에 반대편은 이제 이런 돈이 많이 들어가는 헤드라이트라든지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너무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백화 현상이라든지 습기가 올라오고 있는 흔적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kidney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뭐 어디 물때가 들어가 있다든지 찌그러지거나 깨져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그리고 전차주분께서도 이렇게 약간 스포티함을 더해주는 액세서리도 장착을 해두셨다는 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 이어서 쭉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타이어 휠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남았어요. 타이어 트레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쪽에 보시면 럭셔리라는 이제 엠블럼이 따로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지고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압축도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시는 것처럼 전좌석에 지금 이렇게 압축도어가 잘 장착이 되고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다 네 쪽 다, 어, 점검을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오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서 떨어지는 필러에서 쭉 떨어지는 이 스포티한, 어, 뒤쪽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뒤쪽 후방부 모습도 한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후방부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바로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트렁크 공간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차량 프리미엄 세단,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기에 패밀리카로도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육 대 사 폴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육 대 사 폴딩을 해놓으면 이 정도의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이기 때문에 어, 저희 사장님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희 시-, 이제 어머님들도 이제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으신 만한 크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 크기면 사실 뭐 참, 어, 차박이라든지 캠핑, 낚시 충분히, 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어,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 뒤쪽 공간에 있는 이제 어, 관리 상태도 한번 보시면요, 뭐 리어 램프가 깨졌다든지 습기가 올라오고 있다든지 그런 현상 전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하죠. 거기에 이렇게 그란투리스모라는 엠블럼도 너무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까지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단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지금 아마 이게 엔진이 시동 켜놨는지 안 켜놨는지 모르신 분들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실내에서 이 정도로 정숙해요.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리실 수가 있고요. 마이크를 제가 몇 개 움켜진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개방을 해놨는데도 굉장히 엔진 사운드 조용하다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옵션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위쪽으로는 썬루프, 그냥 썬루프가 아니라 파노라마 듀얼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은 개방감 함께 느끼실 수가 있고요. 시트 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굉장히 안쪽으로 이렇게 몸을 좀 지탱해 줄 수 있는, 어, 디자인으로, 어, 돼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 음, 착착감 느끼실 수가 있고, 밑으로는 당연히 전동 시트 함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란투리스모 GT 차량, 약간 스포티한 차량이기 때문에 frameless 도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센터 fascia 쪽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 뭐 이물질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가죽 라인과 이렇게 우드 라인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게 확실히 조금 더 고급스러운 수입 세단에 탔다는 느낌이 느껴지고 있죠. 가운데 있는 디스플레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품 디스플레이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후방 카메라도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보고 계십니다. 그 밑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버튼 시동키 한번 잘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기 버튼들 잘 나오고 있다는 거, 당연히 열선 시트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어, 키를 하나를 이렇게 신형 칼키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형 키 하나, 신형 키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비엠더블유의 이제, 어, 시그니처 전자식 기어봉 잘 보여지고 있고, 전자 parking auto hold, 주행 모드 변경 버튼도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 쪽 살펴보시면요, 핸들 쪽도 좀 많은 옵션들이 잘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전동 핸들 지금 잘 보고 계시죠? 네, 전동 핸들도 작동 잘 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핸즈프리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리모컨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위쪽으로 에이치유디라고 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도 함께 장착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실내 공간들, 옵션, 관리 상태 살펴보셨으니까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네, 오늘의 차량 어, 바로 어, BMW 사의 오지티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삼천 씨씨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연비가 한 십오에서 십육 킬로미터까지도 나온다고 해요. 굉장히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연비라고 생각이 듭니다. 출고 당시 가격이 팔천육백만 원, 그 정도로 호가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었는데, 오늘 아반떼보다 소나타보다도 저렴한 금액이죠. 천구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병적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이 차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